형님 팔 둘레 재보셨어요?
근데 운동 안 하고 재는 거죠, 보통?
근데 보통 저희가 얼마나 크냐 이러면 <laughs> 아, 이 선수는 그래도 눈여겨볼 만하다. 그럼 스포츠 모델은 혹시 어떻게 <laughs> 겨, 결혼 형, 형 언제? 형님 진짜 제가 말 안 하면 말씀 안 하시는군요. <laughs> 어, 아 진짜로. 와.
예, 안녕하십니까. 근우조심의 박근우입니다. 오늘 특별한 손님을 제가 모시게 됐습니다. 여기는 뭉트니스라는 곳이고 분당의 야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게스트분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추의담입니다. 저는 오늘 연이 돼, 돼가지고 촬영을 하게 됐는데 헤비급 그리고 오픈 보디빌더를 이제 이렇게 국내에서 처음 같이 운동을 해보는 거라서 배워보고자 오게 됐습니다.
배워보고자는 사실 아니고 이제 또 등이 좋으시니까 등 운동 같이 한번 이렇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잘 따라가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옷을 입었지만
어, 네.
예.
몸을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텍사스 프로 시합장을 가서 시합을 보러 간 적이 있어요, 미국에.
아, 예.
근데 그때 오픈 빌더들 봤는데 국내에선 절대 오픈에서 이길 수 없겠다 이 생각을 했었어, 그 몸을 보고. 근데 이 몸을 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아, 아닙니다. 예.
하, 말이 지금 잘 안 나오네, 지금 심장이 너무 뛰네, 진짜.
오늘 그럼 열심히 한번 예, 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게스트보다 말이 없기로 제가 유명해가지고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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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래도 좀 그걸 들었어가지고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막 당황 안 하셔도 되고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 <laughs> 예, 네, 예. 자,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 보통 어떻게 해요?
네. 거진 뭐 lat pulldown인 것 같아요.
Lat pulldown? 그럼
아, 네, 네, lat pulldown, 네. Lat pulldown 이거 바, 바는 뭐로?
이거 와이드로 먼저 할까요?
아, 아, 무게를 뭐 여기부터 꽂아야 되나? 이거 어떻게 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어떻게 되지?
등 운동할 때는 무게 잘 안 치시잖아요.
예. 다른 부위에 비해서.
전 유일하게 무게를 등 운동할 때 맞춥니다. <laughs>
여기서 그러면 이제 하시는 거죠?
네, 수업은 여기서 하고 있고.
아, 그래서. 그 생각보다 기구가 알짜배기로 많네요.
아.
제가 피티샵으로 듣고 와가지고. 네.
네네네, 피치, 피치입니다.
네.
근데 알짜배기인가요, 이게?
저희 뭐 V 스쿼트 있고, 핵 스쿼트도 있고.
아니 근데 저는 등 운동할 때 항상 프리 웨이트를 좀 집어넣는 스타일이었는데 듣기로는 프리 웨이트를 아예 안 하신다고 들어가지고.
아, 예. 아, 등 운동할 때.
네네.
예.
왜 혹시?
그 저도 운동 초창기 때 프리 웨이트를 많이 했었는데 별로 발전이 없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 힘은 세지는데 뭔가 포즈를 잡으면은 몸이 똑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어... 그럼 lat pulldown 컨셉은 등에서도 어떻게 좀 자극점을 좀 어, 어디로 좀?
저는 바깥쪽이랑 광배랑 이렇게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아, 아, 네네네.
이게 좀 포즈를 잡았을 때 앞에서도 그렇고 예, 뒤에서도 그렇고 좀 잘 펼쳐지는 그런, 그런 느낌으로.
잘 펼칠 수 있도록. 음, 따라가겠습니다. 제가 제일 부족한 부위라서. 아, 현진이가 많이 고생을 많이 하는 걸 봐가지고 선수님이 장난을 안 받아주신다 그래가지고.
예, 등, 어, 많이 받아준 것 같은데.
그때 역대급 오픈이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오케이.
다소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난 진짜 떨려. 아, 여기서 존댓말 해야 되지? <laughs> 저 진짜 떨려요, 진짜로.
아니, 편하게 하셔도 되는데.
네. 그럼 선생님한테 반말은.
나 나이가 어떻게, 어떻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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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장난입니다.
예.
네. 제가 나이가 더 훨씬 어립니다.
아.
네. 저는 구, 구십삼 년생이라 가지고.
어, 훨씬 저랑 한 살 차이인데요?
어, 구십이 년생이세요?
네.
어, 그럼 형 동생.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몇 킬로를?
아, 아까, 아까 저도 육십을 했죠.
네네.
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선생님, 그럼 도와드리는 타이밍을 그냥 제가 알아서.
도와드려도 되고, 안 도와드려도 되고.
<laughs> 네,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눈치껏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원래 근데 대화 없이 이렇게 바로바로 들어가는 건가요? 알겠습니다. <laughs> 선생님, 근데 그, 저, 저 이거 진짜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그립을 세게 안 잡고 살짝 걸치는 이렇게 이거.
네. 저도 좀 손에 힘 빼려고.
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저,
의담이 형님이 평소에 이제 같이 운동하시는 분들한테 등 운동할 때 이제 훈수를 되게 많이 두는 편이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방금 풀다운 하는 거 봤을 때 뭐 문제점이 있을까요?
아니요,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아, 숨이 너무 차, 진짜. 선생님, 그러면 말씀을 좀 편하게 해주시면.
예. 아, 말 편하게 하라고요?
어, 네, 저는 상관없어가지고. 형님 그 유튜브 봤는데, 그러니까 물론 편집이 좀 악마의 편집이긴 했는데, 클피는 보디빌딩 선수로 안 쳐준다는 느낌이 있었었는데, 혹시 그게.
아, 그거는 이 채, 내가 알기로 이 채널이 아니고 그 짐승철 채널에서 거기서 나온 것 같은데.
네? <laughs> 네네, 거, 거기서도 봤, 거기서 봤어요. 네네네네. 진짜 그렇게 혹시 생각을.
아니, 그렇지 않지.
근데 제가 저를 보는 표정이 좀 그러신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그거는 아니고.
그럼 진짜 보디빌더는 몸무게 몇 킬로부터 진짜 보디빌더를 생각하세요?
아니, 그런 건, 그런 건 없죠.
그럼 챙겨보시는 경기가 있으세요? 오픈 보디빌더만?
오픈은 웬만하면은 프로쇼 다 보고, 근데 이제 classic physique를 내가 모든 프로쇼를 다 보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스포츠 모델은 혹시 어떻게?
어, 이거, 어?
physique도 뭐 다른 종목인 것 같아요. 다른 종목. 바디빌딩하고.
보디빌딩이 아니라는 거죠, 형님? <laughs> 그러면.
아니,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몸의 느낌이 좀 physique스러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럼 형님이 추구하시는 보디빌딩 그런 미적인 요소가 있으세요?
나도 좀 엑스테입에 좀 이제 신경 많이 쓰는 편이긴 하고, 그 단점이라고 생각해서 그거를 좀 보완하려고 하고
아. 어. 근데 이번 시합 보니까 완전 진짜 엑스테이프로 다.
좀, 좀 좋아졌어요.
어, 들어가시, 들어가시죠, 형님.
예전보다. <laughs>
<laughs>
아씨, 중량 설정 안 했네.
어, 네, 구십, <laughs> 구십 킬로그램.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일곱, 여덟, 따라만 하겠습니다. 아홉, 셋. 근데 이게 혹시 무게를 별로 안 치시는 게 이 정도이신 건가요? <laughs>
백까지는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백이 다 꽂은 거잖아요.
어, 백, 백을, 백을 좀 무거울 것 같은데.
<laughs> 아, 아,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가벼운 것 같은데? 넷, 다섯.
두 개 더 했다.
현준이 형님이랑 같이 합방을 한번 하셨잖아요. 근데 저번에 이제 댓글, 댓글에 한 번 더 운동 같이 하시죠 라고 하고 댓글 달으셨어가지고 하기 싫다. 그 다음날 몸살이 났다고.
<laughs>
할 거면 백인 탐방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어, 형님 술 드세요?
아니, 술은 아예 안 먹어.
술 아예 안 드세요?
담배를 아예 안 하시고.
어.
아, 담배도. 형님 체대 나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체대 나오면 그래도 술, 술 문화가 있잖아요.
아무도 나한테 권하지 않았어.
아, 제가 하나 얘기해도 돼요? 형님 중앙대 나오셨죠? 제가 아는 동생들 중에 근우 형님이 조교인가? 했었는데 준우 형님 뭐 얘기하면 진짜 일사불란하게 잘 다 맞췄대요. <laughs> 진짜로. <laughs> 그때도 지금 이런 몸이었대요, 진짜로. 아, 그럼 술 아무도 강요를.
일, 일삼 일사 학번?
네네.
웬만하면 내가 알 텐데.
이름 안 말하겠습니다. <laughs> 둘, 셋, 넷. 형님 저 따라하겠습니다. 아홉, 열. 형님 옛날에 야구 하셨다고 들었는데 언제까지 야구를 하신 거예요?
대학교 일 학년 때까지.
아, 그럼 대학교를 야구로 가신 거예요?
특기자로. 시험 당해.
와, 그럼 형님 아마 통증 역치가 엄청 높을 거예요. 하도 빠따로 맞으셔가지고. <laughs> 그땐 진짜 그렇게 맞지 아, 안.
거의, 거의 그렇지.
어이!
자, 하나, 둘, 셋,
어. 저 가벼워.
넷, 아홉, 열. 그, 저기서 많이 합방하는 것 같던데. 그, 예.
프로틴 짐, 네네네네. 거기 다 친한 친구들이라 가지고. 그 재상이 혹시 아세요? 재상이랑 한번 촬영.
아니, 뭐, 되면, 되면은 뭐,
<laughs> 난 그, 그 이 둘의 조합이 너무 궁금해. <laughs> 저 근데 질문이 있어서, 있어요. 식단하실 때 야채를 안 드시더라고요.
몇 끼니 안 먹는 거지. 또 아예 안 먹는 것도 아니고.
아,
그 나는 야채를 몇 끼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거든.
저는 이걸 왜 물어봤냐면 헤비급이니까 끼니수가 많을 거라 생각이 들어가지고 야채를 먹으면 소화가 좀 덜 되는 느낌이 있으니까.
그런, 그런 것도 소화가 빨리 안 되니까.
그럼 몇 끼를 지금 기- 드시고 계세요?
여섯 끼인데, 그, 마지막에 너무 늦어지면 보충제 먹을 때도 있고.
와, 운동하고 밥 안 먹어야겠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일곱, 오, 가는데? 여덟, 자, 아홉, 자, 열.
아, 감사합니다. 다음 종목은 형님, 네, 어떤 걸로?
자, 넘어가입시다.
어,
저거 로우 잘 되면 한번,
로우 근데 one arm이 딱 괜찮으실 거예요. 그 양손으로 하시면 불편하실 것 같아가지고.
아, one arm, one arm? 네, one arm.
알겠습니다. 촬영인데 이렇게 운동 열심히 한 적 처음이야.
아, 촬영할 때 보통 열심히, 아, 아, 대화가, 아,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데 이제 대화가 길어지고 막 장난치니까. 형님도 장난치시죠? 여자친구분이나 뭐 친구들한테? 아, 네.
운동할 때도 안, 안 치죠.
아, 그쵸. <laughs> 아, 저...
저번에 식당 브이로그에서 많이 놀랐어요.
그거 사실 좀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거를 여자친구가 지울 줄 알았어요.
아, 이게 헤비급의 상징이거든요, 여러분. 이게 헤비급의 상징이에요, 이게. 햄버거. 둘, 다섯, 여섯, 일곱, 다섯. 근데 원래 하던 데가 아니라 가지고 혹시 운동이 방해될까 봐 걱정되네. 오.
셋, 넷, 다섯, 넷, 다섯.
형님 팔 둘레 재보셨어요?
팔 몸무게 제일 많이 나갈 때 오십사?
왜? 훨씬 더 커 보이는데?
근데 운동 안 하고 재는 거죠, 보통.
아, 저는 펌핑을 엄청 하고, 아, 운동 안 하고 오십사예요?
아, 운동 안 하고.
근데 보통 저희가 <laughs> 얼마나 크냐 이러면 <laughs> 그, 그 전에 센치를 안 재잖아. <laughs> 약간 그런 개념인 줄 알았는데.
아, 그런 건가?
<laughs> 아, 그래서 <laughs>
운동, 셋, 넷, 다섯.
형님 몇 킬로 제가 이십한 장이요?
한 장, 한 장 더? 어, 이거 쓰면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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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님도 보셨어요?
조금만 더 펌핑할게. 몸이 이렇게 커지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요인들이 필요하긴 하, 신경 쓸 게 많긴 하지만 형님이 몸을 크게 하기 위해서 뭘 제일 많이 신경 쓰세요?
제일 확실한 방법은 운동이 되게 잘 되는 게 중요한데, 운동이 되게 잘 되면서 뭔가 자꾸 늘어야 돼.
어...
그러니까 힘이 자꾸 늘려고 해야 되는 거야.
와, 그럼 현진이는 몸 좋아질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저도 사실 현진이랑 운동을 해봐가지고 아는데 운동이 되는 무게가 아니긴 하잖아요, 사실.
안 되면은 바꾸는 거야.
저는 진짜 잘 안 되더라고요.
나한테, 나한테는 좀 가볍게 하지.
네, 근데 현진이 몸이 점점 커지긴 하더라고, 그래도.
그 본인이 뭐 잘 그거를 가져갈 수 있으면은 뭐.
음, 둘, 셋, 아홉, 열. 도착했습니다. 하나, 둘. 형님, 그러면 형님 무게를 항상 체크하면서 올리세요? 그러니까 어, 이번 주에 두 장 했으면 다음 주에 뭐 두 장 반이라도 하든지 이렇게 올리는 걸 좀 체크하세요?
체크? 아, 좀 더 들려고 하는 뭐 그거는 사실 있긴 하죠. 근데 이제 생각해 보면은 지금 몸무게가 점점 이제 올랐을 거 아니에요. 이제 구십 킬로그램대, 뭐 백 킬로그램대 이렇게 좀 힘쓰는 게 좀 다르지 않나?
네. 네. 네네네네네.
나는 내가 백 킬로그램대랑 뭐 백십 킬로그램대랑 지금이랑 힘쓰는 게 완전 다르거든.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좀 몸이 좋아지는 것 같은데, 이게 사실 계속 힘이 막 로니 콜먼도 아니고 계속 늘지 않잖아.
아, 아, 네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좀 이렇게 방법을 바꾸는 것도 좀, 좀 느낌을 바꾸든지 그런, 그런 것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냥 사실 막 진짜 막 숨겨진 비법 있고 그런 거는 사실 모르겠고 그냥 잘 걸어서 잘 하는 거지 뭐.
와.
근데 이제 아, 늘질 않는다 그러면은 자꾸 생각을 체크를 해봐야 돼. 내가 운동에 뭐 운동을 너무 많이 하는 건 아닌지, 먹는 게 적은 건 아닌지, 뭐 이렇게 좀 생각해봐야 돼.
음, 음, 음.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이거 진짜 궁금하다. 근데 형님이 생각하는 이승철 선수님 말고, 아, 이 선수는 그래도 눈여겨볼 만하다,
아, 눈여겨볼 만한 사람 너무 많지 않나?
이일이 최재성 선수.
이렇게 물어보면 또 나쁘게 얘기할 수도 없잖아.
그렇죠.
아, 나쁘게 조금 있다는 거네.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지금 이때, 지금 있다는 거야, 지금.
근데 그런 부분은 이미 본인이 더 잘 알고 있다고 저는.
네. 아, 모를 것 같아요. 형님 한번 꼭 찝어주셔야 돼요.
그냥 제가 그냥 봤을 때는 그냥 앞은 워낙 좋은데, 그 이제 외국 애들이 알- 알다시피 백 컨디션이 워낙 좋거든.
그럼 전반적으로 후면 쪽을 좀,
그거를 딱 외국 애들하고 붙으려면은 그거를 맞춰야지 이제 비교가 가능하다.
아, 그러면 이건 재상이가 그 기분 나빠하지 않을 거예요. <laughs> 다 알고 있는.
그러니까 다 알고 있는 뭐, 예.
형님, 그리고 여자친구분이랑도 술 한잔 안 드셔보셨어요? 와, 겨, 결혼 형, 형님 언제 하세요?
조금만 있다가.
네, 알겠습니다. <laughs>
셋, 자, 넷, 다섯, 아홉, 열.
형님 이제 뭐, 아, 뭐 할까요?
암풀?
아, 전 좋습니다. 와.
저희 오늘 진짜 역대급인 게 원래 한 시간 안에 촬영이 네 개 정도 다 끝나거든요.
어. 어.
지금 이제 두 개 했는데 한 시간 지났어요.
아, 진짜?
네, 오늘 진짜 말 많이 하셨어요.
아, 마, 아, 말을 많이 한 거구나, 그러면.
아, 아, 목이 아파요.
아니 원래 항상 오디오 걱정하시거든요.
뭐, 목이 아프시네. <laughs>
오디오 걱정하는데 막상 말은 없는.
하나, 둘, 오, 셋,
광배 종양이 있는 것 같아요.
오, 아, 진짜로. 넷, 와, 다섯, 와,
둘, 셋, 넷, 둘.
와. 사실 내가 하는 등 운동 스타일이 아예 아니라 가지고 다 따라해보고 있는데 느낌 진짜 좋은데?
그러면 보통 할 때 어떤 느낌으로?
저는 거의 하부를 좀 더 무조건 쓴다는 느낌으로 신전을 많이 유발시키는데 형님 좀 빼는 걸 더 많이 신경 쓰시잖아요. 그래서 그걸 좀 따라해봤는데 훨씬 빠지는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나는 잘 늘리면은 얘가 좀 막 뜯겨져 나가는 느낌 들거든. 그런 느낌이 나거든.
아, 그래서 일 번이 이렇게 튀어나오는구나.
내일 목소리 안 나오시겠는데?
진짜 목이 쉬었어요.
<laughs>
<laughs> 진짜로.
다시 하겠습니다. 여덟, 아홉, 열. 진짜 헐크 근우 같다. 근데 근우 조심이 어떻게 나온 거예요? 형님 부상이 있었던 게 아니시잖아요.
근데 그게 나도 참 아이러니한 게, 이승철 선배님께서 저한테 부상 조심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거기서 이제 뭐 부상 조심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맨, 아, 네.
그냥 밈이 된 것 같아요.
네, 밈이, 밈이 된 거죠.
아, 진짜 뭐만 하면 근우 조심이야.
아니 진짜 제가 다른 채널에서 운동 영상 한 거 봤다가 댓글을 봤는데 부상 얘기만 나면 거기는 댓글이 그냥 다 근우조심.
나 맞아, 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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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는 갈비뼈 부러졌을 때도 막 인스타랑 디엠으로 형님 근우 조심 계속 이렇게 왔었어요. 그러면 이거 하고 그러면 운동 하나 더 하시는 거죠?
하나
로, 뭐 롱 풀도 있고.
롱풀?
형님 그 팔은 언제 하세요?
팔 대근육하고.
아, 대근육 하고 하세요? 아. 근데 <laughs> 형님은 팔도 대근육 가요. 대근육이야. <laughs> 팔도 대근육이야. <laughs> 진짜로. 둘, 와, 셋, 넷, 와, 다섯, 셋, 와, <laughs> 진짜 좋다. 다섯, 와,
자, 하나, 둘, 조금 짧네.
네.
셋, 다섯.
와.
의담님이랑 이렇게 같이 운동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네, 네. 잘 됩니다. 네. 그래도 말을 또 많이 해줘가지고 또.
저 지금 제가 진짜 감기 걸리신 것 같아요.
<laughs> 셋, 넷, 다섯, 와, 여섯.
셋, 넷, 다섯.
무게 더 올릴까요? 몇으로?
한, 한 팔십오? 팔십오.
형님 진짜 제가 말 안 하면 말씀 안 하시는군요. <laughs>
또 이런 약간 되게 조용한 느낌의 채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 근데 그게 매력인 것 같아. 근데 노잼과 노잼이 만나가지고 지금. <laughs> 근데 형님이 재미없다는 게 아니라 진짜 차분하신 것 같아. 아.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둘, 셋, 아홉, 열.
오.
<clears throat>
형님 더 남으셨습니까? 마지막 세트 하시, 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어, 형님 드랍 세트 이런 것도 안 하세요?
아니야, 끝. 오, 오늘 안 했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거울에서 포징하고.
와, 나 진짜 보고 싶어. 아, 이거 잠시만, 불이. 와. <laughs> 우와. 와, 이거 화면에 안 담기네. 와. 와, 씨. <laughs> 뭐야, 진짜로. 우와. 와.
자, 오늘 등 운동 열심히 했습니다. 오늘 좀 해보고 어떠셨는지 좀.
네. 아, 저는 사실 맨 처음에는 조금, 아, 이게 첫 번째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laughs> 두 번째, 아직 그 친한 사이나 형 동생으로 이렇게 사석에서 만난 사이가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걱정됐었는데 너무 저한테 편하게 대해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편하게 운동을 했고, 그리고 웨이트 프리 웨이트를 안 해가지고 <laughs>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여러분 프리 웨이트가 없어도 진짜 빡세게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운동을 한번 해보니까 아, 몸이 좋아질 수밖에 없구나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아, 진짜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도 하체 때 한 번만 방해가 안 되는 선에서 한 번만 불러주시면 진짜 열심히 한번 따라 볼게요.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진짜 그 강도를. 네.
다음 채널에 제가 한번 네, 나가보도록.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제 채널은 재미없는 사람이 안 나왔는데.
그렇다면 좀 생각을 좀.
<laughs> 아, 장난입니다, 장난입니다. 그럼 제 결혼식, 결혼식 때 오시나요? <laughs> 이거 편집하지 마.
결혼, 결혼식 뭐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청첩장 주면은 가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근우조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뭐 애칭 같은 건 없는 거예요? 그냥 인사하면 되는 거예요?
없습니다.
아, <laughs> 근우조심, 근우조심.
그냥 <laughs>